오늘 이벤트 추첨하는 날, 오늘 처서입니다. 8월 23일. 여름은 가고 이제 가을을 맞는다는 처서인데요. 이제 좀 선선한 바람이 불지 않을까. 여기는 지금 중부는 사실 밤에 추워요. 어저께 한 11시 정도 21도 정도 됐었거든요. 여름에 느껴보지 <laughs> 못한 그 온도를 요즘에 많이 느끼는데요. 이게 진짜 살면서 처음 이렇게 시원한 여름을 맞는데 또 남부 쪽은 열대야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백봉 이 아이 하고 수련 이 아이 김미경님이 양보해 주신 상품입니다. 이분이 두 번 당첨이 돼갖고 하나를 양보해 주셨어요. 이렇게 파랑새 하고 이렇게 예쁘죠? 요즘 진짜 딱 다육이 키우기 좋을 그 여기 <laughs> 중부는 그래, 중부. 근데 남부는 많이 힘든가 봐요. 더워갖고. 대구, 대전 뭐 그런 데는 많이 좀 더운가 봐요. 그래서 추첨하러 갑시다. 고고씽. 햇볕에 달달 구우면 예쁘겠죠? 파랑새는 빨간새가 될 것이고 수련은 약간 좀 살구빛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요. 백봉은 좀 이렇게 물이 들면 목대가 얘가 좀 있어갖고 물이 좀 들 거예요. 그래서 약간 핑크 분홍 약간 빨간빛 라인을 그린대요. 아직까지 그렇게 빨간 라인을 그린 라인을 못 봤는데 약간 복숭아처럼 예뻐진다고 합니다. 추천하러 가시죠. 고고씽. 미션을 꼭 써주셔야 돼요. 미션을 안 써주면 내가 이벤트에 참여를 하지 않은 걸로 간주합니다. 따란 따란. 이벤트 추첨하는 날 가을하늘 백봉입니다. 추첨해주세요. 백봉이 들어가야 있어야 이벤트 참여가 된 겁니다. 가을 하늘 단어만으로도 가슴이 설레이네요. 박상희님 축하합니다. 2번 잠자리 써주신 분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누가 될까요? 잠자리 파랑새 나갑니다. 잠자리 위에 딱 보이죠? 이렇게. 오늘도 예쁜 목소리 드네요. <laughs> 유기들 짱짱하게 키워보니 보기 좋습니다. 저도 파랑새 있는데 탈까봐 베란다 안에서만 키웠는데 내일부터 거리대에 내놔야겠어요. 이렇게 써놓으셨네요. 김숙자님 당첨 축하합니다. 3번 솜사탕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솜사탕. 차영숙님 축하합니다. 반가 반가. 멋진 화분 보이고 찰흙 화분도 예뻐요. 다육은 언제나. 근데 이분은 미션이 없네요. 미션이 없으면 탈락. 솜사탕이 없습니다. 다음 분 뽑아주세요. 분명히 제가 얘기를 했는데 미션을 써달라고. 미지환님 솜사탕 꿀맛이죠. 미션 수행 완성하셨습니다. 요분이 <laughs> 두 번째 미지환님 당첨 축하합니다. 이렇게 이벤트 당첨자 세 분 꼭 내일까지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안녕 여러분. 바이바이.